솔직히 계묘년, 해오년에는 사업하신 분들한테 크게 힘든 경우가 좀 많을 거예요. 경기가 더 어려워지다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지만은 많이 운이 들어오신 분들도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업하신 분들이 좀 재미가 있다 하신 분들은 다른 분야에서도 좀 재미가 있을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광주에서 거주를 하고 있는 명지암입니다.
네, 선생님. 어, 덕분티비에서는 또 처음 뵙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것도 인연이네요. <laughs>
맞습니다, 선생님. 어, 사실 이제 또 첫 영상이다 보니까 이제 많은 구독자분들께 좀 좋은 기운을 드리고 싶어서 이천이십삼 년에 좀 대박나는 띠나 나이 있을까요?
네. 네네네. 띠는 많죠. 자기한테 그 띠에서 오는 기회가 많으신 분들도 많아요.
네.
근데 없으신 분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게 본인들이 선택을 잘 하셔야 돼요. 본인하고 맞는 달이 있고 안 맞는 달이 있거든요. 안 맞는 달에는 비껴갈 줄도 알아야 되고, 맞는 달에는 서슴없이 내가 도전할 것은 도전도 해야 되고, 망설임 없이 선택할 건 선택을 해야 되고, 포기할 것은 포기해야 되고 합니다. 근데 욕심을 과하게 부려서는 그 해는 망친다 그래요.
아,
너무 과한 욕심을 부리지 말라 이러거든요.
음.
그래서 계묘년 해오년에는 그동안에 임인년까지 조금 답답하셨던 분들 좀 술술술 잘 풀리는 일들만 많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않으신 분들도 좀 있어요.
어.
왜? 경기가 너무 안 좋다 보니까 해가 바뀌어서 나는 더 좋겠지 하는 기대감을 가지고 사신 분들은 이제 잘 풀릴 경우도 있지만은 또 그렇지 않은 분도 계세요. 답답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제가 보기에는 좀 잘 풀리는 해가 됐으면 좋겠어요.
음, 과연 이천이십삼 년에는 어떤 분들이?
네. 이십 대도 있고 삼십 대도 있고 사십 대도 있고 오십 대도 있습니다.
네.
그렇지만 이십 대로 보자 치면은 스물세 살 경진생 용띠다가 할지라도 대학생이기는 해요. 근데 삼재이기도 하지만은 늘 삼재예요. 그래서 취업이 먼저 들어오신 분도 계시고 스물세, 스물네, 다섯 운에는 그런 운이 많이 열립니다. 그래서 그런 방면으로 이제 직장을 꿈꾸고 그런 분야에서 공부하셨던 분들이 이제 그쪽 방향으로도 많이 흘러가기도 한다 그렇습니다.
이제 그렇다면 이제 삼십 대 분들.
삼십 대 분들은 이제 서른두 살이죠. 이제 서른두 살이면 신미생 양띠입니다. 양띠는 혼인들이 많이 붙여요. 직장에서도 승진운이 많이 비치고, 그리고 서른다섯, 서른다섯 용띠입니다. 그것도 서른다섯에는 임인년에 조금 답답했던 것이 많았을 거예요. 직장 이동수, 직장에 만족감이 없, 없으셨던 분들 차츰차츰 내 자리를 찾아가는 운이다 그래요. 그래서 미혼이신 분들은 결혼도 하는 운이 있고, 또 직장에서 답답했고 승진 못하신 분들은 승진운이 들어와 있습니다. 요즘에는 자기만의 곳을 찾는 곳이 있죠. 부모님 곁을 떠나서 독립을 하셔가지고 계신 분들은 직장만도 하라는 운, 내 문서도 들어와 있기 때문에 서른다섯 운에는 괜찮습니다.
어, 이제 그렇다면 또 사십 대 분들은 어떤 분들이 있을까요?
사십 대 가서는 마흔두 살 신유생 닭띠죠. 삼재 때는 조금 힘들었을 거예요. 막힘없이 조금 막혀있는 것도 많았고 내가 조금 움츠리고 살았던 분들은 이제 좀 어깨를 피라는 운이 들어오거든요. 원래 신유생 닭띠들이 조금 사주가 좀 고단합니다.
어.
술술 잘 풀린 사주들은 그걸 좀 모르시겠지만은 계묘년 해운년에는 사업하신 분들 이제 나락 경기를 보셔야 돼요. 경제를 먼저 보셔야 되는데 나한테 좀 도움이 된다 싶으면은 좀 투자할 것은 투자를 하시고 업종을 바꾸고 싶은 분은 업종을 바꾸기도 해야 되는 운이 들어옵니다.
음. 어, 이 사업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좋은 운기다.
솔직히 계묘년 해운년에는 사업하신 분들한테 크게 힘든 경우가 좀 많을 거예요. 경기가 더 어려워지다는 건 사실입니다. 그치만은 많이 운이 들어오신 분들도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업하신 분들이 좀 재미가 있다 하신 분들은 다른 분야에서도 좀 재미가 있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오십 대 분들은 또 어떤 분들이 있을까요?
오십 대는 첫째는 건강이죠. 건강이 제일 중요합니다. 우리가 옛날부터 살아오신 분들이 오십 대에서 제일 건강이 아주 안 좋아요.
네.
돈보다 건강. 많이 건강이 요즘에는 악화되는 게 오십 대에서 많이 오잖아요. 오십 대에서는 항상 누구나 보면 고비가 좀 많습니다. 그래서 오십 대 초년에서는 제가 보기에는 초반이신 분들은 좀 건강을 좀 유의하시라 그래요. 오십이, 오십삼 이런 분들은 건강도 조심도 해야 되지만 승진운이 많이 들어와 있고 쉬운 다섯, 쉬운 다섯은 내 변화를 주고 살아라는 것은 직장에 머물러 있던 분들은 직장 변화를, 내가 사업을 항상 꿈꾸고 있었, 있으셨던 분들은 꿈만 꾸지 말고 많이 바꿔야 되겠죠.
음.
사업 계획했었던 분들 잘 검토해가지고 사업도 시작하셔도 나쁘지는 않다 그래요.
네네.
오십오 세 분들은 쉬운 다섯, 쉬운 여섯, 쉬운 일곱 그 운에는 아주 좋습니다.
삼, 오십, 아.
운이 많이 들어와 있어요. 문서도 많이 움직이고 그렇습니다.
어.
그리고 사십 대에 가서 또 한, 한 분 말씀드릴게요. 용띠가 조그만 문서든 일을 많이 시작하면서 많이 움직였을 거예요.
네.
근데 별 소득은 없었을 겁니다. 금전적으로는 소득은 없어서도 그게 조금 쌓였다, 쌓여서 이제는 조금 활발한 시기다 이래요. 그래서 용띠들 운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이 사실 이십 대에서도 용띠가 있었고 사십 대에서도 용띠가 있었는데 이 용띠 분들 자체가 삼 대여도 뭐 그렇게 엄청 나쁜 어,
네. 네네. 네. 악삼재는 아닙니다. 근데 이제 오십 대 용띠분들은 건강 조심하셔야 돼요.
아,
진작부터 운이 안 좋아서 삼재에서 건강이 조금 안 좋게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나마 내년에는 낫다 할지라도 임인년 해운년에는 그러신 분들이 좀 많았을 거예요.
임인년 해오년까지 굉장히 좀 힘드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근심 걱정도 많았고 그랬습니다만은 첫째는 경기도 좋아야 되고 모든 게 다 원활해야 되는데 지금은 좀 경기가 많이 더 어려워졌고 금전도 많이 없는 시절입니다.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힘드신 분들 계묘년 해오년은 더 힘을 내서 더 용기를 가지시고 더 활발하게 더 좋은 일을 찾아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명지암에서 굉장히 좀 힘을 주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